천삼백구십팔 년 왕궁 동쪽 북악산 기슭에 인재를 기르고 풍속을 바르게 하기 위하여 태조의 명으로 설립된 성균관. 퇴계, 율곡, 다산, 심산 등 수많은 관료와 학자, 애국지사들을 배출하고 동양학의 중심을 이루면서 천구백구십팔 년 어느덧 육백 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성균관의 강의실, 명륜당의 날이 지고 새기를 이십일만 구천여 회. 이것은 결의와 더불어 때로는 굴욕의 아픔마저 이겨내고 다시 영예롭게 일어서온 질긴 면학의 세월이었습니다. 개화기 고종황제의 칙령에 따라 성균관은 근대대학으로 탈바꿈하여 오늘날에는 삼성재단과 함께 수원과 명륜 양교정에서 일흔여섯 개 전공을 운영하는 종합대학으로 성장했습니다. 모두 다 유학으로 인격을 배양하고 저마다 전공으로 실력을 쌓음으로써 자신은 물론 나아가 인류의 행복에도 기여토록 하는 숙의지인의 정신. 이것이 성균관대학의 교육 목표입니다. 강의와 실습은 물론 예술교육으로 본디 착한 마음의 씨앗에 물을 적시고 첨단 과학을 교육하여 세계와 미래에 대한 꿈을 키워갑니다.
정보화 사회에 재빨리 입성한 성균관은 이제 그 여세를 몰아 학생과 교수가 작업의 공동체가 되어 새로운 현상을 연구하고 그 성과를 세계에 내놓는 창조와 사회의 새로운 빗장을 다시 열어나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균관대학교는 육백 년 전통의 바탕 위에서 최첨단 과학을 연구하고 이를 통해 전통의 가치를 재발견하고자 합니다. 전통 학문으로는 자기 내면 착한 심성의 싹을 틔우고 첨단 과학으로는 세계를 보는 안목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세계를 볼 때는 나의 위대함과 소중함을 발견하고 세계를 중심으로 나를 볼 때는 나의 초라함과 혐오를 깨닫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학생들과 교수가 때로는 옹달샘가 트인 정자에서 한가롭게 인생을 이야기하고 닫힌 방 안에서는 그 샘물을 마시며 심각하게 글을 쓰다가 홀연히 마음의 창문을 열어 세계와도 대화하고자 합니다. 이렇듯 성균관대학교는 전통과 첨단의 균형, 개인의 자존과 열린 세계의 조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 전 성대가요, 고전과 현대가 조화를 이룬 독특한 학풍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법조인과 회계사를 비롯한 많은 전문인들을 배출한 대학이어서 선택했습니다.
성균인들의 학문 탐구의 길, 이것은 인의 예지를 배우고 실천하는 길입니다. 이는 약한 자를 측은히 여기는 마음, 의는 부끄럼 없이 정의롭게 사는 자세, 예는 부모와 어른을 공경하는 태도, 지는 사물의 이치를 밝히려는 정신입니다. 인의 예의, 바른 마음으로 사물의 이치를 연구하고 그 이치를 밝힘으로써 다시 바른 마음을 길러내는 성균인들. 진리를 추구하는 고통 속에서 자신의 몸을 닦고 그 열매로는 인간을 이롭게 그리고 자연을 이롭게 만들고자 합니다.
건강한 나의 삶을 위하여, 화목한 가정과 민족을 위하여, 그리고 평화로운 인류와 자연을 위하여 쉼없이 성균인들은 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문 탐구의 진지함과 긴장의 한 고비를 넘어서면 성균관의 배움터인 흐드러지게 피어나는 낭만도 있습니다. 그 환호성 꽃잎처럼 지고 난 뒤 성균인은 다시 진리를 파헤치는 아픔으로 밤을 지새고 새로운 발견의 순간이 밀려오면은 환희를 뒤로 한 채 또 다른 발견을 준비합니다. 같이 생활하는 공간 속에서 뛰놀며 휴식하고 사색하며 망각하는 그 시간에 성균인들은 까만 붓글씨와 대조를 이루어 더욱더 하얘진 그 여백처럼 마음의 여백을 만들어 봅니다. 이제 고난과 환희의 순간들을 정리하며 명륜당을 떠나는 성균인들. 그들도 수많은 선배들의 발자취를 쫓아 자존과 겸허를 간직하고 세계의 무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떠나는 그 순간에도 도서관에는 세계 곳곳의 정보들이 넘나들고 육백 년 선배들의 손때 묻은 책들이 켜켜이 쌓여있기에 서양과 동양, 죽음과 삶을 초월한 학문적 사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이 예지로 닦아온 유구한 역사가 성균관의 원동력입니다. 성균관대학교는 전통사상의 현대로의 접목과 첨단과학기술의 획기적인 진흥이란 두 가지 명제를 조화롭게 추진해 갈 것입니다.
뚜렷한 사계절에 어우러진 색채 속에서 젊음을 마음껏 발산하며 자유를 만끽하고 한편으로 고뇌하며 조화로운 삶을 풋풋하게 가꾸어가는 성균인들. 지금도 그 아스라이 먼 어제를 발판으로 세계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인륜을 밝히는 집 명륜당, 그 불빛 세계 속에 영원히 밝혀나갈 것입니다.